영화 추천? 얼마 전에 기적을 봤는데 내가 기적 보고 막 울었어.
나도 울었어.
막 울었는데 <clears throat> 막 진짜 슬픈 장면이야. 그래서 막 혼자 이제 이렇게 누워가지고 하는데 정한이 형이 딱 들어오는 거야.
응.
그래서 승관아 뭐 했어?
응.
하면서 바로 이렇게 눈물을 넣었지.
감정선이.
그래서 그냥 뭐 했어?
음.
알았어. 들어가는 거야. 또 배달 음식을 뭐 시켰나 봐. 또 가져가 나가. 또 내 방에 들어오는 거야. 난 다시 돌려가지고 그 슬픈 부분을 또 보는데 이래 같이 먹을래? 그래서 아휴 자꾸 중요한 타임에 들어와. 내가 이런 거야. 짜증 낸 거야. 그래서 아 알았어 미안해 이러고 정한이 나갔지.
어.
근데 이제 다 끝나고 이제 눈물도 다 닦고 이제 정한이한테 가가지고 내가 중요한 타이밍에 들어왔냐. 그래서 어 그랬다. 그래서 아까 내가 너무 몰입해 있어가지고 미안해 이랬지.
음.
근데 그러고 다음날 스케줄 가는데 마침 도겸이 형이랑 차를 같이 타고 가고 있었어.
음.
도겸이 형이 이제 나 어제 아 승관 너 기적 봤어? 그래서 나 어제 봤어. 나도 어제 봤어. <laughs> 이러면서 갑자기 또 <laughs> 나도 어제 봤어.